네, 여러분들 요즘 들에 나오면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물이 뭔지 아십니까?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식물들입니다. 어딜 가도 제일 많습니다. 이게 달맞이꽃인데요. 이 달맞이꽃은 두해살이 식물입니다. 작년 가을에 씨가 떨어져서 싹이 트고 가을부터 겨울 동안 이게 자란 것입니다. 이 달맞이꽃은 씨가 많고 발화가 잘 되기 때문에 번식이 잘 되고요. 또 토지를 가리지 않습니다. 습한 곳에서도 잘 자라고 습기가 없는 척박한 곳에서도 어떤 식물보다도 잘 자랍니다. 오늘 제가 여기 나온 것은 이 뿌리를 좀 캐서 달여 먹으려고 채취를 하러 나왔습니다. 저는 오가피나 토복령, 노박덩굴, 꾸지뽕, 뽕나무 등을 큰 주전자에다 넣고 끓여서 물 대신 차로 마시는데요. 이 달맞이꽃 뿌리를 함께 섞어서 끓여 마시려고 합니다. 여러 효능이 있지만은 이 달맞이꽃 뿌리가 감기나 기관지 질환에 아주 좋기 때문입니다. 요즘 온 나라가 그 신종 코로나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요. 그 신종 코로나도 기관지 질환입니다. 이 달맞이꽃은 따뜻한 성질의 약재고요. 끓여가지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면은 체온도 올라가고 면역력 향상이 아주 좋습니다. 기관지 질환은 물론 각종 질환을 예방하고요. 몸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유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달맞이꽃 독성이 있지 않냐고 문의를 하셨습니다. 어떤 분은 이 달맞이꽃을 소도 먹지 않아서 옛날부터 독초로 알고 있었다는 그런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 이걸 드시다가 매운맛이 나서 독성분 때문인지 알고 놀라서 버리셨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이 달맞이꽃은 독성이 없습니다. 조금 뒤에 캐가지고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소개하는 사람이 직접 생뿌리를 먹는 걸 보시면 안심하실 것입니다. 네, 달맞이꽃 뿌리 오늘 가지고 갈 것을 조금 캐봤습니다. 많이 캘 필요는 없고요. 필요할 때마다 와서 신선한 것으로 캐가면 됩니다. 그런데 이 뿌리를 캐는 시기는 늦가을부터 지금이 제일 좋을 때입니다. 3월까지도 괜찮습니다. 4월부터는 이제 줄기가 여기서 이제 자라 올라오기 때문에 뿌리의 약성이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고요. 여름에는 이 뿌리가 목질화되기 때문에 쓸 수 없게 됩니다.
이 뿌리를 생으로 먹어도 됩니다. 약간 맵다고들 하시는데 맵다기보다는 약간 아린 맛이 있습니다. 입에 좀 더 아린 맛이 있고요. 그래서 이걸 나물로 먹을 때는 잎을 데쳐서 나물로 무쳐 먹으면 됩니다. 그럼 매운맛이 빠집니다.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매운맛보다는 달콤한 맛이 더 납니다. 뒤끝으로 약간 아린 맛이 남는데 그게 독성이 아닙니다. 보통 이 뿌리를 생으로 달여서 먹거나 말려서 달여서 먹고요. 씻어가지고 썰어가지고 씻어서 썰어서 발효액을 담그면 좋습니다. 그리고 말릴 때에도 썰어서 햇볕이나 건조기에 말리면 좋습니다. 네, 한 뿌리 지금 먹어봤는데 달짝지근한 게 먹을만 합니다. 뒤끝으로 약간 아린 맛이 남긴 하지만 꽤 먹을만한 맛입니다. 이 달맞이꽃은 생약을 월견초라 부르고요. 뿌리 말린 것을 주약재로 씁니다. 맛은 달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달맞이꽃 종자유가 혈전을 낮춰주고요. 갱년기 장애를 치료하는 건강식품으로 유명한데요. 이 달맞이꽃 뿌리도 꾸준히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고 몸속 노폐물이 배출되어서 혈액이 맑아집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서 고혈압, 뇌졸중, 동맥경화 등 각종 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근육과 뼈를 튼튼히 하고요. 뼈가 약하거나 골절이 되었을 때도 효과가 있습니다. 오래 복용 시에는 몸이 따뜻해지고 면역력이 높아지고 기운이 나며 풍습을 없애주기 때문에 신경통, 근육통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뿌리는 특히 염증 질환에 좋아서 여드름, 습진 같은 피부염증과 감기, 인후염, 기관지염, 위염, 천식, 관절염 같은 질병을 치료 예방해 줍니다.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어서 항암 효능이 있고요. 여성 갱년기 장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달맞이꽃 뿌리와 종자유 모두 중장년의 건강관리에 뛰어난 약초입니다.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주고 특히 여성 건강에 좋은 약초입니다.
네, 이 달맞이꽃은 줄기가 오르기 전에 지금 이 뿌리를 채취해서 생으로 달이거나 말려서 달여 가지고 차로 이용하고요. 생뿌리를 썰어 가지고 발효액을 지금 담그면 좋습니다. 지금 이 잎을 자르거나 조금 더 자란 부드러운 줄기를 뜯어 가지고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 꽃도 식용하면 좋습니다. 하루 기준 이 생뿌리는 60 내지 100g, 말린 뿌리는 20 내지 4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여러분 오늘 달맞이꽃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